자, 문제에서 말하기를 에프엑스가 지금 나와 있고요. 평, 그 x값이 마이에서 사까지 변할 동안의 평균 변화율과 영에서 a까지 변할 때까지의 평균 변화율이 서로 같대요. 그냥 식으로 적을게요. 일단은 x가 마이에서부터 사까지 변할 동안에, 야, 그러면 x, 그럼 이 두 개의 점을 일단 찾아보자. 마이 넣으면 뭐 나오지?
마이너면은 마사요.
마사? 사 넣으면은 뭐 나오지? 사, 사, 십육에서 십육에 삼십이?
삼십이.
어, 요 두 점의 평균 변화율을 일단 먼저 구해봅시다. 굳이 식 쓰지 말고 바로 x가 육 커질 동안에 y가 삼십육 커졌죠? 그러면 기울기가 육이 맞죠? 어, 요 놈의 평변은, 아이, 굳이, 굳이 괜히 썼나? 평변 육이에요. 그 다음 영, 머시기랑 a, 머시기가 또 있을 텐데, 자, 영, 당연히 영이야. 그죠? 그리고 a, a제곱 플러스 사에이가 되겠죠? 요 두 점 사이의 기울기도 똑같이 육이 나와야 되겠지. 맞아요?
A분의
어, 그럼 요, 요 두 점 사이의 기울기는 당연히 그냥 a분의 a제곱 플러스 사에이잖아. 그럼 그게 뭐야? 그냥 a 플러스 사잖아. 그게 육이어야 된다는 거지? 맞죠? 어, 그럼 a는 그냥 이일 수밖에 없는 거지. 됩니까? 쉽지? 쉬워야 돼.